간호사가 병실에 들어오더니 쿨쿨 자고 있는 환자를 마구 깨워서 흔들어서 깨웠답니다. 환자가 아우 졸려. 근데 간호사 왜 깨웠어요? 그렇게 묻자 간호사가 약봉지를 환자에게 내밀면서 하는 말이 수면제 드실 시간입니다. 그렇게 말을 했다는 겁니다. 참, 이 환자가 아마 불면증이 좀 있었던 모양이죠. 근데 어렵게 한 번 또 잠들었는데 수면제 먹인다고 깨우니 참. 이렇게 사람은 그 좋은 일을 할, 하고 또 뭐 도움을 준다고 또 하는 것 같지만 실제로는 상대방에게 피해를 주고 상대방에게 해를 주는 경, 그럴 때가 의외로 많다는 거 우리가 알고 계시죠? 나는 도우려고 했는데 돕기는커녕 도움이 되기는커녕 도리어 해가 되는 경우. 우리가 집에 있을, 있다 보면 뭐 설거지를 하거나 뭘 만들 때 이 꼬마 아이들이 이제 엄마를 돕겠다고 아빠를 돕겠다고 나설 때가 있습니다. 근데 일을 돕는 게 아니고 어떻게 하죠? 일을 만들어냅니다. 그 마음은 좋은데, 마음은 좋은데 실제로는 전혀 도움이 안 될 때가 많습니다. 근데 우리 인생이 그래요. 예, 우리가 남을 도울 때뿐만 아니라 내 일도 똑같습니다. 내가 이거 잘하려고 했는데, 잘하려고 미리미리 준비했는데, 근데 준비된 게 내 인생에 유익되는 게 아니고 도리어 해가 될 때가 있습니다. 도리어 차라리 그냥 가만히 있는 일보다 못할 때가 이따금씩 있을, 있는 것을 우리가 경험하게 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예, 여러분은 여러분이 하는 일들마다 다 준비가 철저히 되고 그리고 다 그 일들마다 다 유익을 줍니까? 그렇지 않잖아요. 어떨 때는 차라리 가만히 있는 게 나을 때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따금씩 쓰는 말, 예, 가만히 있으면 중간이라도 간다는 말이죠. 예, 그건 괜히 나섰다가, 괜히 나섰다가 무식함만 드러내고 괜히 나섰다가 에, 도움이 아니라 해만 끼칠 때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다고 뭐 구더기 무서워서 장못당격으로 우리가 살아갈 수는 없죠. 그래도 이게 지혜가 있어야 됩니다. 예, 나설 때와 나서지 않을 때, 말할 때와 말하지 않을 때, 예, 그리고 내가 뭔가를 해야 될 때와 하지 않을 때, 근데 이런 지혜를 가지고 살아야지 그냥 무턱대고 뭐든지 그냥, 예, 무식이 용감이라고 뭐든지 그냥 달라붙는다고 다 유익한 것은 아닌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인생에 있어서 돕겠다고 찾아오는 존재가 하나 있습니다. 그게 누구냐? 바로 사탄입니다. 사탄은 우리, 우리를 돕겠다고 우리의 친구가 되게, 되고 싶다고 찾아옵니다. 그런데 실제 사탄이 우리를 찾아오는 일은 것은 죽이려 하는 것입니다. 우리를 멸망시키려 하는 것입니다. 사탄이 우리에게 찾아오는 것은 좋은 의도를 갖고 찾아오는 게 절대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따금씩 우리가 그 주위 사람들, 특별히 이제 그 참 미신을 잘 섬기고 옛날 그 전통적인 유교 또 조상을 잘 섬기는 뭐 이런 사람들 이야기를 들어보면, 예, 그런, 그런 말을 할 때가 있어요. 예.
어젯밤에 돌아가신 할머니, 할아버지 또는 아버지, 어머니가 나타나서 네가 조상을 잘 안 섬겼기 때문에 이 집안이 이렇게 됐다. 이런, 이런 말을 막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집안을 잘 섬겨야 되고 제사를 잘 섬겨야 되고 조상을 잘 섬겨야 된다. 이런 말을 여러분 안 들어보셨습니까? 그게요, 어, 그 우상 잘 섬기고 제사, 뭐 유교 이런 것들 조상 섬기는 걸 막 생명같이 여기는 사람들한테 그게 이따금 나오는 현상들입니다. 근데 그 말 속에 함정이 들어있다는 거 아십니까? 쉽게 생각해보죠. 여러분과 제가 오늘 죽었어요. 죽어가지고 내일 귀신이 돼서 나타났어요. 그랬더니 이놈들이, 우리 자녀들이, 아니 이놈들이 돌아가신 엄마 아빠가 지금 며칠 됐다고 우리를 까마득히 잊고 지네들 마음대로 사는 거야. 제삿날이 됐는데도 제사도 안 지켜. 제사도 안 해. 그래서 왔다가 내가 쫄쫄 굶, 쫄쫄 굶고, 어? 다시 가게 생겼어. 예, 진짜 구천을 떠돈다. 뭐, 어? 뭐 이런, 이런 이야기 나오겠죠. 자, 실제 내가 그랬다고 치죠. 그러면 여러분은 여러분의 자녀들을, 자녀들한테 귀신이 돼서 찾아가가지고 여러분들 다 교통사고 나고 막 그냥 다 병원에 입원하게 만들고 막 집안에 막 불을 막 내가지고 다 화재가 생겨갖고 다 망하게 만들고, 여러분 그러실 겁니까? 여러분 그렇게 나쁜 사람들입니까? 원수는 찾아가서 그렇게 할지 몰라도 내 자녀는 절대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아멘. 아멘.
내가 진짜 귀신이 돼서 찾아왔다 할지라도 아무리 내 자식이 제사 안 지내고 아무리 내 자식이 나를 잊어버렸다고 할지라도 부모는 절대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부모는요, 자기 생명을 내어놓고라도 자식 잘 되기를 원하는 게 부모 마음입니다.
아멘.
어떤 부모가 그렇게 하겠습니까? 그런데 그, 그런 꿈을 꿨다는 거예요. 조상을 안 섬겨가지고 할머니, 할아버지가 나타나고 아버지, 어머니가 나타나가지고 네가 나를 안 섬겨서 네가 나, 네가 제사를, 제사를 안 지내가지고 이렇게 쫄딱 망했다는 거예요. 그게 말이 안 된다는 거예요. 말이 안 된다. 그 이야기는, 그 이야기는 그 나타난, 꿈에 나타난 그 귀신이 진짜 조상이 아니라는 겁니다. 누구입니까? 바로 사탄입니다. 할머니, 할아버지로 위장한 사탄이에요. 진짜 할머니, 할아버지였으면 절대 안 그런다니까요. 진짜 부모였으면 절대 그렇게 하지 않아요.
아멘. 아멘.
도리어 꿈에 나타나고 교통사고 날 일이 생겨도 야, 너도 내일 조심해야 된다. 평소에 맨날 엄마 아빠 하는 이야기 아닙니까? 할머니 할아버지 하는 이야기 아닙니까? 집 나갈 때마다 야, 차 조심해라.
몸 조심해라. 어, 이, 이, 이게, 이게 부모, 마, 부모 아니에요? 이게 할머니, 할아버지 마음 아니에요? 당연히 귀신이 돼서 우리가 찾아온다 할지라도 당연히 그렇게 하겠지. 누가 막 그냥 교통사고 나고 쫄딱 망하고 막 화재 나서 부도, 부도가 나고 막 이런, 이런 부모가, 이런 가, 선조가 어디 있습니까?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다. 그러니까 그 말 속에는 이미 예, 앞뒤가 안 맞는 말이 있는 것입니다. 예, 사탄이 속이는 거예요. 우리를 속이는 겁니다.
아멘.
아까 간호사처럼 우리를 찾아와가지고 야, 수면제 먹을 시간이야. 깨우는 거야, 깨우는 거야. 지금 힘들게 어렵게 잠잤, 잠들었는데 마치, 마치 나를 위하는 것처럼 하는 거예요. 진짜 위하는 것처럼 하잖아요. 약 먹을 시간이다라고. 근데 어렵게 잠들었어요. 약 없이도 지금 쿨쿨 잠자고 있어요. 정말 깊은 잠자고 있다고요. 깨우는 게 문제라는 거니까. 깨우는 게 유익이 아니고 나한테 해를 끼치는 거라는 겁니다. 우리가 인간의 이 인생에, 우리가 인생을 살아갈 때 지혜가 있어야 됩니다. 예.
아멘.
무턱대고 그냥 막, 예, 보이는 대로 그냥 듣는 대로 행동하면, 살아가면 반드시 사기꾼에게 속습니다. 사기꾼은 앞뒤, 좌우 모든 것들을 다 준비해 놓고 우리를 기다리는 겁니다. 함정을 파놓고 우리를 기다리는 겁니다. 그냥 그렇게 보이는 대로 따라가면 함정에 빠지게 돼 있습니다. 지혜를 가질 줄 알아야죠. 지혜를 가져서 내가 어떻게 해야 될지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눈에 보이는 것만 따라가지 말고 눈에 보이는 것만 믿지 말고, 그리고 마치 막 찾아와서 내 친구처럼 막 그렇게 하는 사람, 그런 사기꾼에게 속지 말고 진실한 친구를 사귀시고 진실한 사람을, 진실한 존재를 만나서 정말 나를 위하는 그런 사람 만나고 그런 존재를 만나서 여러분의 인생이 승리자의 길을 걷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오늘 성경도 똑같습니다. 친구들은 욥을 찾아와가지고 마치 자기들이 친구인 양, 자기들 빼놓고는 세상에 친구가 없는 것인 양 그렇게 말을 하지만 실제로는 욥을 시기 질투하는 사람들이고, 이번 기회에 욥이 쫄딱 망했으니까 이번에는 내가 한번 일인자가 돼보리라. 이런 마음들이 많이 있었던 사람들입니다. 실제는 친구가 아니었어요. 친구처럼 말하지만 친구는 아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인생에 살아가면서 정말 이런 지혜가 없으면 우리가 인생을 헛것 사는 거예요. 잘못 사는 겁니다. 실패자의 길을 걸어갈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자, 오늘 말씀 통해서 우리가, 우리가 바른 인생 살아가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오늘 우리에게 첫 번째 주시는 말씀은 우리의 마지막은 정금같이 나오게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이건 확신해야 돼요. 믿음의 사람들은 당연히, 아, 물론 모두가 다 정금같이 나오는 건 절대 아닙니다. 믿음의 사람들만이 가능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 그 어떤 광산이나 또 어느 그, 에, 그 금이 많이 있는 곳에서 그 골짜기에서 금을 채취하거나 금을 캘 때 그 금을 곧바로 그냥 금은방에 바로 보냅니까? 그럴 수는 없습니다. 어떤 금이라 할지라도 불순물들이 다 섞여, 있, 섞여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정금으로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엄청난 온도로 그 금덩어리들을 부글부글부글 끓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요, 온도가 올라가면 끓, 끓게 되는데 그 온도에 끓는 점이 다 틀려요. 그래서 예, 그 속에 불순물들이 들어있는 것들을 그 온도별로 차근차근 걸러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딱 금, 금만 모여있는 그 자리, 금만 모여있는 그 자리에서 금을 쏙 캐내는 겁니다. 빼내는 겁니다. 그래서 순금, 정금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그래야만 금 가치가 있는 거지. 흙이 섞여 있고 다른 돌이 섞여 있고 다른 원소가 섞여 있는 것은 금으로서의 가치가 매우 떨어져요. 그래서 이, 이 불로 아주 그냥 완전히 그냥 그것들을, 예, 그것들을 완전히 새롭게 해야 돼요. 그래서 금만, 순금만 딱 뽑아내야만 제대로 된 금으로서 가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 인생도 그렇습니다. 우리 인생도 불순물들이 너무 많아요. 우리 인생에 죄악된 것들이 너무 많습니다. 우리 인생에 잘못된 것들이 너무 많아요. 이런 것들을 끄집어내야 됩니다. 이런 것들을 솎아 버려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 것들이 섞여 있으면 우리 인생에 문제가 생기는 겁니다. 그런 것들이 섞여 있으면 우리, 우리 인생에 문제가 발생하는 것입니다. 지금 뭐 우리나라의 이 돼지, 아, 이거 좀 이 정말 심각하다고 합니다. 어떤 학자들은 이거, 어, 우리나라의 돼지 전부 다 없어져 버릴 수도 있다. 그냥 대충 그냥 평범한 것으로 지금 대체했다가는 우리나라의 모든 돼지들이 다 죽여야 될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다. 이렇게 경고할 정도입니다. 바이러스에 감염되는 거 이렇게 무섭습니다. 전염되는 거 이렇게 무섭습니다. 우리 인생도 똑같습니다. 죄라는 게 지금 당장 뭐 하나 들어왔다고 내 인생이 금방 죽거나 망하는 거 아닙니다. 그런데 결국 그것이 우리 인생을 망치는 것임을 알아야 됩니다.
그게 바이러스 보이지 않는 거지만 그게 우리 인생을 망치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 인생을 실패자로 지옥으로 끌고 갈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경각심을 가져야만 되는 것입니다.
아멘.
눈에 보이지 않고 당장 뭐 별거 없는 것 같다고 우습게 여기다가 쉽게 여기다가 그냥 외면하다가 우리 인생이 큰일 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금순금을 캐듯이 우리 하나님도 우리, 우리의 삶 속에서 죄악들을 꺼내기를 원하십니다. 더러운 것들을 버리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순수한 우리의 영혼을, 깨끗한 영혼을, 거룩한 영혼을 가지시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아멘.
왜?
아멘.
그래야만 천국에 들어갈 수 있거든요.
아멘.
그래야만 천국에서 상급을 받을 수 있거든요.
아멘.
바이러스가 거기에 들어가 있다, 불순물이 들어가 있다, 문제 생기는 겁니다. 절대 천국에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바른 인생을 살 수가 없습니다. 그 바이러스 때문에, 그 불순물 때문에 문제가 발생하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 인생에 고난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왜? 우리는 다 죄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멘.
그런데 그런 죄들을 무엇을 통해서 버립니까? 여러분, 세상에 성공하고 잘 나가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죄들을 너무 많이 짓습니다. 돈이 너무 없으면, 먹을 게 너무 없으면 남의 것을 훔쳐서 먹으려고 또 죄를 짓기도 하지만, 그런 사람보다는 돈이 너무 많은 사람들이 죄를 더 많이 졌습니다. 더 많이 짓습니다. 그 돈 가지고 뭐 하죠? 예, 흥청망청 먹고 마시고 즐기고 또 더 많은 돈을 벌기 위하여 각종 더럽고 악하고 추한 것들을 그 인생에 가득가득 채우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뭐 이따금씩 청문회를 하다 보면 장관들, 후보자들 얼마나 참 말도 안 나오죠. 예. 해도 너무한다 싶습니다. 예. 사회 지도층 인사들이고 다 나름 성공한 사람들이고 다 나름 출세한 사람들이고, 예. 이런데 이런데 그들이 하는 짓을 보면 얼마나 더럽고 추한지 말도 못해요. 말도 못합니다. 그러면서 뻔뻔하기는 또 정말 그냥 세상에서 제일 뻔뻔한, 뻔뻔한 놈들만 거기 다 모여 있어요. 하여튼 청와대, 그냥 무슨 뭐 저기 과천, 그냥 정부 청사, 저 국회, 세상에 나쁜 놈들, 뻔뻔한 놈들 거기 다 모여 있습니다. 예. 교도소에 들어간 사람보다 더 나쁜 놈들이 거기 모여, 더 많이 모여 있어요. 우리가 다 알잖아요, 사실. 예. 그래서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고난이 있을 때, 고난을 통과할 때 우리가 그런 죄악을 버릴 수 있다는 겁니다.
아멘.
성공하고 잘나고 잘 먹고 잘 살고 이렇게 살다 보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죄에 더 깊숙이 들어갑니다.
근데 고난을 만나면 우리 인생을 뒤돌아봅니다. 그래서 여러분 세상에서도 그런 말을 하잖아요. 눈물 젖은 빵을 먹지 않은 사람하고는 인생을 논하지 말라는 겁니다. 고난을 겪어봐야, 고난을 겪어봐야, 어려운 일을 만나봐야 우리 인생을 다시 뒤돌아볼 수 있는 겁니다. 죄악을 다시 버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고난이 있다고 우리 인생이 실패가 아닙니다. 어려운 일을 만났다고 우리 인생이 실패가 되는 건 아닙니다. 왜냐하면 그런 어려운 일을 통해서, 그런 고난을 통해서 우리 인생을 뒤돌아볼 수 있거든요. 우리 인생의 죄하고 더럽고 악한 것들을 버릴 수 있거든요. 그럴 때만 할 수 있습니다. 잘 나가는데, 성공하는데, 출세하는데, 지금 뭐 실세인데, 뭐 그런 걸 뭐 하겠어요? 뭘, 뭐 하러 하겠어요? 뻔뻔함만 더 늘어납니다. 예? 고집만 더 늘어나고 아집들만 더 생기는 걸 봅니다. 국민의, 국민의 생각들은 뭐 안중에도 없고 자기들 길을 가는 걸 보는 거 우리가 보지 않습니까? 그런데 고난을 겪고 나면 자신을 뒤돌아봅니다. 특히 믿음의 사람들은 이 고난을 통해서 우리가 더 하나님 앞에 엎드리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고난을 만날 때마다 하나님 앞에 더 엎드려야 됩니다. 내가 뭘, 무슨 죄를 졌는지, 내가 뭘 잘못한 것은 없는지, 나에게 더럽고 추한 것은 없는지 뒤돌아보아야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십 절 보십시오. 십 절 우리 한 목소리로 한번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나의 가는 길을 그가 오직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아멘. 우리는 우리의 가는 길을 모르죠. 내일 일을 모르죠. 그러나 분명히 하나 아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단련하신 후에는, 우리를 훈련시킨 후에는 우리를 정금같이 나오게 하신다는 겁니다. 마치 금을 캐고 나서 그 금을 연단시켜서 불순물을 제거하고 순수한 금, 정금만을 만들듯이 우리를 고난을 통해서 우리로 하여금 순수하게 거룩하게 그렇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들어 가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금 당하는 고난은 장차 천국에서 받을 영광과 좋게 비교할 수 없을 정도입니다. 따라서 오늘 우리는 고난이 있어도 실망하지 말고 좌절하지 말고 포기하지 말아야 됩니다. 아니, 고난이 있을수록 우리 자신을 뒤돌아보고 바른 인생길을 살아가야 됩니다. 성공하고 잘 나가는 사람, 저, 사람들은 절대 자신을 뒤돌아보지 않습니다. 여러분, 앞에 성공이 더 크게 보이고 앞에 출세가 더 잘 보이는데 어디 뒤돌아보겠습니까? 어디 자신을 점검하겠습니까? 여러분, 백 미터 뛰는 사람들은 옆을 보지 않습니다. 뒤를 보지 않습니다. 오직 앞만 향하여 달려가는 것입니다. 그게 좋은 것 같지만 잘못하면 그게 인생이 잘못된 길을 걸어갈 때가 있어요. 앞만 보고 가는 거 좋은 것 같지만 잘못 갔을 때는 그게 큰일 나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길을 가려면 우리, 우리가 바른 길을 걸어가고 있는지 그것부터 먼저 체크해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다른 길로 가면 안 됩니다. 네, 엉뚱한 길로 뛰면 안 됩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 이따금씩 뭐 자주 일어나는 일은 아니지만 그, 그 육상하는 걸 보면 남의 라인으로 침범해갖고 뛰는 선수가 이따금씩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되죠? 아무리 일 등으로 들어와도 실격입니다. 자기 라인을 따라가야죠. 내 길을 따라가야지, 바른 길을 따라가야지 남의 길로, 다른 길로 가면 안 되는 것입니다. 실패입니다. 실격입니다. 아예 꼴등도 안 돼요. 그런 사람은 실격이에요. 실격. 꼴찌로 들어오는 사람은 그래도 꼴등이라도 하는 거죠. 꼴등도 안 돼요. 실격은 꼴등도 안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오늘 우리 눈앞에 깜깜함이 임한다 할지라도, 어려운 일을 만난다 할지라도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이 나를 정금처럼 순수하게 거룩하게 만드실 것을 기억하면서 그 소망을 가지고 그 하나님의 놀라운 그 기대를 가지고 우리가 믿음으로 달려가 고난을 지나고 나서 반드시 우리 모두 정금 같은 신앙, 정금 같은 인생, 승리자로 세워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같이 한번 따라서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정금처럼 만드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정금처럼 만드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정금처럼 만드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정금처럼 만드십니다.
예, 불순물 섞이고 뭐 이것저것 섞이고 그래서 겉모양만 화려하지만 실제로는 빈수레처럼 아무것도 아닌, 예, 그런 것을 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우리를 알짜로 만드시기를 원하십니다.
아멘.
예, 겉모양이 그럴듯한 게 아닙니다. 겉포장은 대단한데 실제 알맹이는 별것 없는 것들 많습니다. 특히 명절 때 뭐 선물 한번 받, 받을 때가 이따금씩 있는데 그 선물 상자는 되게 좋은데 <laughs> 알고 보면 뜯고 뜯고 나오면 실제로는 아무것도 별것도 없는 그런 거 이따금씩 있습니다. 진짜 실망이죠. 됐다 실망입니다. 너무 실망입니다. 아, 뭐 물론 뭐 예, 기왕이면 다홍치만 하고 예, 포장도 좋고 알맹이도 좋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예, 그런데 여러분, 예, 뭐 그거, 그것이 제일 좋겠지만 그래도 우리에게 둘 중에 하나 선택하란다고 한다면 여러분은 어떤 걸 선택하시겠습니까? 포장은 대단한데 건물 안에 알맹이는 별 볼 일 없는 거. 예, 포장은 뭐 별 볼 일 없어 보이는데 알맹이는 좋은 거. 여러분 둘 중에 하나 선택하라 하면 어떤 걸 선택하시겠습니까?
보자요.
저는 두말할 것도 없습니다. 저는 뭐 포장 안 해도 좋습니다. 알맹이만 좋으면 좋습니다. 그냥 줘도 좋습니다. 포장 없어도 좋습니다. 예. 그냥 줘도 알맹이 좋은 걸 원합니다.
근데 겉모양만 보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예, 그냥 예, 겉, 겉, 겉만 보는 사람들. 예. 이따금씩 뭐 결혼식장 가도, 가봐도 그냥 뭐, 아, 신랑이 너무 아깝다, 신부가 너무 아깝다 알지도 못하면서 그냥 겉모양만 보고 허우대만 말짱하면 다 되는 줄 알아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예, 마음이 더 중요한 거고 그 사람이 어떤 인생을 살아가고 있는지를 알아야지 겉모양만 보고 해서는 안 되는 거죠. 여러분, 외모에 속지 마시고 중심을 보시고, 예, 정말 실속을 차릴 줄 아는, 예, 그런 인생 살아가서 우리가 실패자가 아니라 승리자의 길을 걷기를 다시 한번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주시는 말씀은 이렇게 우리가 정금같이 나오려면 평소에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야만 된다는 것입니다. 평소에 말씀대로 살지 않고 그냥 기대만 하는 사람이 있어요. 어떤 사람들이죠? 지금도 그런 사람들 많습니다. 월급만 타면 그냥 그냥 예, 로또 예, 파는 집으로 달려가가지고 로또만 사는 사람들이 있어요. 아니 그냥 가볍게 그냥 뭐 그냥 가벼운 용돈, 용돈으로 치고 뭐 좀 많으면 일, 이만 원 뭐, 뭐 이런 선에서 사면은 괜찮아요. 근데 어떤 사람들은 막 십만 원, 이십만 원, 오십만 원 그냥 그걸 매달 투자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여러분 아시잖아요. 로또에 당첨될 확률은요, 누군가는 되겠지만 그렇지만 나에게 당첨될 확률은요, 내가 번개를 몇 번 맞을 확률하고 똑같답니다. 근데 여러분은 살아가면서 번개 한 번도 안 맞아봤, 안 맞아봤잖아요. 저도 안 맞았습니다. 그냥 막 옆에서 예, 번개 치고 막 천둥 소리 막 귀가 울리고 막 깜짝 놀랄 만큼 집이 흔들린 만큼 막 그렇게 막 번개가 치고 천둥 소리가 나도 저도 번개 한 번도 안 맞아봤습니다. 저는 그런 확률 때문에 로또를 한 번도 안 사봤습니다. 확률이 없으니까 아예 그런 확률에는 아예 걸지를 않습니다. 예. 그래도 뭐 한두 번쯤은 살 수도 있겠죠. 뭐 뒷걸음, 뒷걸음질 치다가 뭐 잡을 때도 있잖아요. 예. 뒤로, 뒤로 넘어졌는데 코가 깨지는커녕 뭐 도리어, 예, 더 좋은 일이 생길 때도 있다고 있잖아요. 예. 뭐 그러니까 뭐 한두 번쯤은 뭐 괜찮겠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바르지 않은 일에, 확률이 없는 일에 여러분의 인생을 투자하지 마십시오. 그건 매우 미련한 것입니다. 아니 몇십만 원씩 로또에 투자할 바에야 차라리 은행 가서 적금을 넣으십시오. 몇십만 원씩 적금 넣으면 나중에 그것도 큰 돈 돼요.
큰 돈 됩니다. 그거 모아서 그것도 어디 투자하면 되는 거잖아요. 로또에 투자하는 건 너무 어리석은 거예요. 누군가는 당첨이 되겠지만 나에게 당첨될 확률은 그렇다니까요. 번개 몇 번 맞을 확률이에요. 그만큼 가능성이 없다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 사람들은 다 이렇게 불로소득을 원해요. 그냥 예, 뭔가 그냥 로또에 한번 예, 되기를 원해요. 가능성이 없는 일에 인생을 너무 많이 투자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은 말합니다. 우리가 정금처럼 나오려면 평소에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어떤 사람들은 자기 믿음이 있다고 말하면서 나는 천국 갈 거야. 나는 천국에서 상급 받을 거야. 그런데 행동은 아니야. 믿음대로 살지도 않아. 지 맘대로 살아. 죄 지으면서 살아. 세상 사람들과 별 구별도 없이 살아가면서 자기는 뭐 하나님 믿으니까 천국 갈 것이고 천국에서 상급 받을 것이고 하나님 자기한테 복 주실 것이고 삶은 엉터리면서 기대는 좋아요. 믿음은 좋아요. 근데 그러면 그런 믿음은 진짜 믿음이 아닙니다. 가짜 믿음이고 그 기대는 잘못된 기대입니다. 그런 건 마치 로또 사놓고 자기가 일 등 될 거라고 예, 기대하는 것과 거의 똑같습니다. 가능성이 없어요. 가능성이 없습니다. 그러면 욥은 이렇게 정금같이 나올 것을 기대했고 소망했는데 그냥 무턱대고 그냥 무식하게 그냥 기대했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 십, 십일 절을 보십시오. 십일 절 한 목소리 한번 다 같이 보겠습니다. 내 발이 그의 걸음을 바로 따랐으며 내가 그의 길을 지켜 치우치지 아니하였고. 아멘. 욥은 어떻게 살았어요? 그의 발이, 그의 걸음이 치우치지 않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바로 따라갔고 의로운 길을 바로 따라갔고 거룩한 길을 따라갔고 사랑하는 길을 따라갔고 좋은 길을 따라갔지 나쁜 길을 따라가지 않았다는 거예요. 예, 악한 길을 따라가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런 의로운 길을, 바른 길을, 거룩한 길을 그렇게 따라가며 살았다는 이야기죠. 십이 절도 보십시오. 십이 절 한 목소리 한번 보겠습니다. 내가 그의 입술의 명령을 어기지 아니하고 일정한 음식보다 그 입의 말씀을 귀히 여겼구나. 아멘. 사람들은 생명의 양식인 하나님의 말씀을 먹으려 하지 않고 자기 입만 즐겁게, 즐겁게 하는 육신의 양식만 먹으려고 합니다. 그러나 욥은 자기 육신의 양식보다, 욥은 세상에 이 고난을 당하게, 당하기 전에 세상에서 가장 부유한 자로 살았어요. 그래서 식탁에 산의 진미가 넘쳐났을 거예요. 그러나 욥은 그런 산의 진미의 음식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더 귀히 여겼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더 소중히 여겼어요.
아멘.
그는 그런 음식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더 귀히 여겼고 소중히 여겨서 그 말씀대로 살았던 사람이 바로 욥이었던 것입니다.
아멘.
그는 이렇게 거룩하게 살았기 때문에 그 믿음을 가지고 자신을, 자신이 정금처럼 나올 것이라고 믿었던 것입니다. 헛된, 헛된 기대에, 기대를 가지고 헛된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예. 자기는 거룩하게 살지도 않고 자기는 믿음으로 살지도 않고 자기는 말씀대로 살지도 않으면서 아, 자기는 뭐 하나님 잘 믿으니까 예, 하나님이 알아서 자신한테 복 주실 거야. 예. 이렇게 착각하는 거. 착각은 자유지만 결과는 무섭습니다. 결과는 무섭습니다. 너무 무서운 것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에 보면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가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고 누가 천국에 들어갑니까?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들어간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 이후의 말씀들을 보면 이십이 절에 보면 이런 말씀들이 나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적과 능력을 행했던 사람들에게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노라. 나를 떠나가라. 그래서 예수님 쫓아내버리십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적을 행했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병든 자를 일으켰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적을 행했던 사람들이에요. 그 사람들이. 그러니까 겉모양만 보면 안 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한다고 다 되는 거 아닙니다. 가짜로 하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사탄이 그걸 이용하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따라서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아멘.
그러다 보면 우리가 정금같이 나오는 것입니다.
아멘.
속된 말로 정말 개떡같이 살아가놓고 하나님께서 자신한테, 자신한테 복 주실 거라고 착각하는 건 너무나 미련하고 어리석은 것입니다. 우리가 말씀대로 살아야 됩니다. 거룩하게 살아야 됩니다. 욥처럼요, 욥처럼 믿음으로 살아야 됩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우리가 정금같이 나오게 될 것입니다.
아멘.
아, 물론 욥이라고 틀린 건 하나도 없고 죄악된 거 하나도 없고 욥은 뭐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부터 열까지 다 뭐 완벽하게 살았느냐? 그렇지는 않아요. 사람은 사람은 그 누구도 완벽하게 살 수는 없습니다. 그래도 욥은 몸부림쳤습니다. 그래도 욥은 말씀대로 살려고 몸부림치면서 그렇게 살았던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걸 인정하십니다. 그걸 보십니다.
아멘.
우리 모두 다 우리가 완전한 의인도 아니고 예, 죄에서 완전히 떠나버린 그런, 그런 삶도 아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기 위해서 몸부림치고 죄악된 것은 버리려고 우리가 더 애쓰고 그리고 선을 행하려고 거룩을 행하려고 말씀대로 믿음대로 살려고 몸부림쳐서 우리 하나님께 인정받고 마지막 날에 정금같이 나오는 복된 인생, 승리하는 인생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통성으로 한 일 분만 기도하겠습니다.